나 오니까 우리 저 연예계 동기가 저기 와 계시네. 우리 동치미 같이 했거든요. 어, 어, 동치미. 예, 예. 예, 아주 감사해요. 안타까운 게 제가 동치미 딱 나갔을 때 아이고 진짜 앉아있기가 민망하더라고요. 저도. 왜? 그 훌륭한 다섯 분 여자들이 하는 역할이 뭐냐? 신랑 흉 보는 거예요. 됐다가 신랑을 흉을 막 계속 보니까 누가 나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 자리에 목사님이 왜 앉아 계세요? 예? 신랑 흉 보는 자리에 왜 앉아 계세요? 듣고 보니까 일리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하나하나 그 안에서 변화시켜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은 모르죠. 저는 내면을 알잖아요. 한 명 한 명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나중에는요, 동치미가 겉은 동치미만 속은 구역예배였어요. 끝나고 나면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래가지고 다 전도했어요. 한두 명 빼놓고 다 전도했어요. 다. 그랬더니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 백날 떠들어야 소용없어. 목사님이 얘기해야 결론이 나. 어, 내가 한 말이 아니고 그분들이, 이 시청자들이 다 온 말이에요. 왜 그래요? 그분들은 훌륭해요. 똑똑해요. 예뻐요. 그런데 인격자예요. 저는 인물도 처지고 똑똑함도 처지지만 성자예요. 내가 거룩해서 성자가 아니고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래서 인격자는 사실을 말하고 살아요. 성자는 진실을 말하고 사는 거예요. 이 나라가 사실로만 돼도 인격자 나라인데 거짓말이 됩니다. 그냥 거짓말. 세상 사람은 안 들키면 되는 줄 알아. 안 들켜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들켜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그래서 <laughs> 회개하는 모습을 제가 성경과 세상을 비교해보니까 딱 나와요. <laughs> 삭개오가 회개할 때 이렇게 하더라고요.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겠습니다. 만약 내가 토색한 것 있으면 네 배로 갚겠나이다. 이게 회개예요. 근데 다 보세요. 전부 안 먹었다고만 하지 네 배로 갚겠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 뭔 말인지를 알아들어야 되는데 안 받았다, 안 먹었다 이렇게만 말하지 만약 내가 네 배로 갚겠다 그렇게 말을 못 하시더라고. 왜냐하면 만약에 먹었으면 네 배로 어떻게 갚았어요? 야, 회개의 차이가 세상과 교회가 이렇게 차이 나는구나. 그래서 아니 누군들 하면 못하고 그러겠냐마는 제가 아주 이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성자가 다스리는 나라가 돼야 된다. 성자가 다스리는 나라가 돼야 된다.
왜? 인격자가 다스리는 나라가 되면 인격적으로는 훌륭하지만 가면이 훌륭한 나라로 끝납니다. 성자가 다스리는 나라가 되면 다 천당 가는 나라가 됩니다. 왜 이승만 대통령이 훌륭한 줄 아세요? 훌륭해서도 훌륭하지만 그분은 성자예요. 그분은 지금 어디가 계신지 아세요? 천당에 가 계세요. 할렐루야. 예. 그런데 사람들은 욕을 그렇게 막 해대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에 부자가 네 명이 나와요. 요한복음에는 한 명도 부자 얘기를 안 해요. 왜? 요한은 신령한 사람이라 살리는 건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그 말하고 끝내버려요. 그러나 부자 얘기는 누가가 다 왜? 왜 그런가 보다. 누, 누가가 의사요. 의사가 부자요. 그러니까 부자를 잘 알아. 그래서 부자 얘기가 나오는데 십이 장에 어리석은 부자가 나옵니다. 십육 장에 부자와 나사로 부자가 나옵니다. 십팔 장에 부자 관원이 나옵니다. 십구 장에 삭개오 부자가 나옵니다. 그런데 네 명의 부자가 나오는데 세 명이 지옥 가고 삭개오 혼자 천국을 가더라고요. 예. 그런데 잘 들어보세요. 그 부자들이 뭘 잘못했습니까? 잘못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부자게 부자가 된 거예요. 무슨 도적질 했습니까? 사기쳤습니까? 공갈쳤습니까? 빼먹었습니까? 보이스 피싱을 했습니까? 아니요. 아무 잘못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축복으로 부자가 됐어요. 아! 잘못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십육 장의 부자는 그 부자를 본 건 아니겠지만 이 사람은 아씨, 써보지도 못하고 죽는 걸 보더니 예라 먹고나 죽자고 막 먹고 쓰고 입고 막 그게 부자와 나사로 부자예요. 그냥 마하시고 보통 마시고 취하고 또 취해서 이 밤이 새도록 춤을 춥시다. 붓기 붓기 이렇게 막 아까 깨나 이번 깨나 써보지도 못하고 죽는 게나 먹어보고 입어보고 쓰고 죽는 게나. 그런데 이 부자도 할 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나는 말이야 그래도 거지 하나는 평생 얻어먹게 해줬어. 그게 이제 자기가 잘한 일이에요. 그 다음에 부자 관원은요 아무 잘못이 없어. 어려서부터 계명을 다 지켰어요. 그런데 왜 지옥을 갔을까? 셋 다? 모르지. 나중에 벼 회개했는 얘기가 안 나오니까 그 상황으로 다 지옥 갔는데 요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아우, 이런 얘기를 해주기도 아깝습니다. 진짜. 이, 이런 얘기 하는 목사 흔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비난하려면 이 정도 얘기할 수준이 되고 얘기를 해야 돼요. 나도 비난 안 하는 전광훈 목사 함부로 욕하지 말어. 왜냐면 욕을 할 때는 그 사람 수준 위에 올라가서 욕해야 돼. 아니 조용기 목사님이 전광훈 목사 욕하더냐고요.
아니, 제가요, 조 목사님 만나서 여러 가지 얘기도 하고 다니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같이 이렇게 좀 지냈어요. 그랬더니요, 조 목사님이 그러세요. 그러니까 같이 다니면 사람들이 조 목사님한테 인사를 해야 되는데 다 나한테만 인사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조용기 목사님은 씨티에스고 나는 일반 방송이잖아. 예, 그러니까 더 많이 하죠. 세상 사람 자꾸 인사하니까 조 목사님, 아유, 우리 장 목사님하고 못 다니겠네 그러시더라고. 그렇게 훌륭한 조 목사님도 욕 안 하잖아요. 예, 제가 조용기 목사님 욕하는 거 보셨어요? 제가 김삼환 목사님 욕하는 거 봤어요? 제가 홍정길, 옥한음, 하용조, 이동원 목사님 욕하는 거 봤어요? 아니에요. 왜? 그냥 하는 게 아니요. 적어도 하려면 그분 위에서 얘기해야지 밑에서 얘기하면 안 돼. 잘 들으세요. 이분들 잘못한 거 없어요. 그런데 뭐가 문제인가? 잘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잘한 것이. 잘한 것이 있는 사람은 유일하게 삭개오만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겠고 남의 것 도색하면 네 배로 거기서 구원이 이루어진 거야. 자, 세상은 잘못만 안 하려고 그래요. 잘못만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나온 속담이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여러분, 그 중간이 지옥이라는 걸 세상은 모르는 거야. 그 중간 가다가 지옥 간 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고 미련한 다섯 처녀야. 성경은 잘못을 따지는 게 아니라 잘한 것을 따져요. 삭개오는 잘한 게 있어요. 왜 오늘 한국 공무원들이 어렵냐? 하려고를 안 해요. 왜? 괜히 잘못했다 잘리니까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잘하는 거다. 무사안일주의. 그래서 제가 진짜 막 해주고 싶어요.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뭐냐? 잘한 게 많으면 잘못한 게 있어도 좀 덮어줘라. 어떻게 잘한 건 다 놔두고 잘못한 것만 자꾸 하냐. 그러니까 누구도 하려고를 안 하잖아. 참 좋아지면서 문제가 뭐냐. 지금 나이가 들면 요양원에 가시죠. 요양원에 가셔서 돌아다니다가 본인이 잘못해 넘어졌어요. 본인이 잘못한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요양원에다 다 해, 고소를 해가지고 그냥 돈을 울거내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요양원 입장에서는 절대 할머니, 할아버지 못 다니게 다 뉘어놔라. 왜? 다니다 자빠지면 안 된다. 그래갖고 전부 뉘어놓는 거예요. 묶어갖고. 그런데 또 돌아가시면 고객이 떨어지는 거잖아. 죽어도 안 된다. 그러니까 계속 좋은 약을 넣는 거야. 그래서 누워서 십 년 사는 거예요.
하나가 좋은 것이 하나의 부작용이 있고, 이거를 아예 다 얘기해서 좀 맑고 밝게 가면 어떻게. 저는요 진짜 하, 법을 지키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도 지키기 어려운 법, 진짜 목사지만 지키기 어려운 법, 학교 앞 삼십 킬로미터 지켜요. 애들 학교 가고 애들, 애들 퇴근할 때 새벽 네 시 반에 새벽 기도를 가야 되는데 아무도 없는데 삼십 킬로미터로 카메라 없으면 그냥 가지고요, 있으면 서지고 그러더만. 나는 국회의원들에게 묻고 싶어요. 의원님, 학교 앞 삼십 킬로미터 지키세요? 왜 의원님도 지키기 힘든 법을 만들어 놓고 다 못 지키게 만듭니까? 애들 학교 갈 때, 퇴근할 때, 보행자가 있을 때 삼십 킬로미터, 없을 때는 조금 오십 킬로미터니까 그래봐요. 가게끔 해주는 게 그게 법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제가 한번 강의하는데 의원님이 거기 여러 분 앉아 계시더라고. 물어봤어요. 의원님, 학교 앞 삼십 킬로미터 새벽 네 시 반에 지키세요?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 대답을. 이러면 안 된다. 정확해서 아하, 이제는 세상 마귀의 관점, 잘못만 하면 막 뒤따라 잡으려고 하지 말고 잘한 것을 보상할 줄 아는. 물론 인간이 어떻게 다 올냐고. 인간이 저라고 왜 흠이 없겠어요. 저도 흠이 왜 있지. 북한군이 쳐들어오면 하나씩 안고 죽어서라도 나라를 지켜야 된다. 그게 내 흠이더만. 그래가지고 방송을 잘렸다니까 내가. 예. 그러고도 날 보래 목사가 원수를 사랑해야지 그 죽이면 되냐고. 내가 그래서 참 할 말이 없어서 그랬어요. 아, 원수 사랑하지. 나 원수 사랑해. 그런데 쳐들어오는 놈은 죽여야지. 적은. 원수와 적을 구분을 못하는 그 머리 갖고 되겠다는 말이야. 아니 그러면 아니 쳐들어오는데 아이 사랑해요. 나 죽이세요. 이 제정신이요 이게? 이게 안타까워서 그래요. 요지는 이겁니다. 잘못을 안 하려고만 하지 말고 잘하려고 해라. 탕자가 뭘 잘했어요? 잘한 게 없어요. 이놈이. 아버지 재산 갖다 다 날렸어요. 그런데 한 가지 잘한 게 있어요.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겁니다. 회개하고 돌아왔다. 그 하나 잘한 것, 그것 보시고 하나님은 목욕시키고 옷 입히고 신발 신기고 반지 끼우고 잔치해줘라. 그러니 탕자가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나라를 우리가 만들어가야 된다.
그게 성자의 나라다. 잘못만 안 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하나님과 국가 앞에 잘하는 것 하나가 있는, 그 잘하는 것이 잘못한 것을 덮어갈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런 사회, 그런 민족을 우리가 만들어가자.